이때는 어느 때인고? 신라 제49대 헌강왕 시절이었겠다. 무슨 왕?
헌강왕.
세강왕이 아니라 헌강왕. 이 헌강왕이 어느 날 신하들과 한번 순행을 나가는데 헌강왕이 신하들과 울산 지역으로 순행할 때 어느 바닷가에 다다르자 그때여 갑자기 짙은 안개가 자욱하게 끼어드니 한치 앞을 볼 수가 없어. 임금님의 가마가 더 이상 나아갈 수가 없다. 신하들이 당황하여 어쩔 줄 모르는디 헌강왕이 이르기를 어이하여 이런 일이 일어나는고. 한 신하가 대답하길, 예 폐하, 아마도 소인의 생각으로는 동해 용왕이 조화를 부리는 듯하옵나이다. 그렇다면 용왕을 위해서 어떻게 달래줄 수 있을꼬? 예, 아마도 용왕을 위해 절을 하나 지어주심이 좋을 듯 하나이다. 그러자 헌강왕이 그 즉석에서 이르기를, 그렇다면 바로 이 산기슭에다가 절을 하나 짓는데 바라볼 망 바다 해 절 사자 해서 망해사라 이름 짓거라 하고 이렇게 명령을 내렸겠다. 그런데 명령이 떨어지기가 무섭게 짙게 드리운 안개 구름이 순식간에 사라지고 폭우가 펼쳐지니 푸른 바다가 저 멀리서 훤히 비쳐 보이는구나. 그래서 이 포구 이름을 열개자 구름 운자 포구 포자에서 개운포라고 이름을 지었게 되었습니다. 아, 울산 지역에 가면 개운포라고 있어요. 정말입니다. 그래서 이제 신하들이 이제 아유 이제 됐구나 해서 딱 가마를 딱 들려고 하는 찰나 저 바닷가에서 왜 젊은이가 성큼성큼 걸어오더니만 헌강 앞에 나와가지고 무릎을 딱 꿇고서 정중하게 인사를 하던 것이었다. 헌강왕이 이르기를, 그대는 누구인고? 젊은이 대답하기를, 예, 저는 동해 용왕의 처용이라 하옵니다. 어찌하여 이곳에 왔는고? 예, 저희 아버님 용왕께서 폐하의 성은에 가무보여 저를 이곳에 보내시며 세상에 이로운 일을 하라시며 찾아뵙게 되었나이다. 헌강왕이 속으로 생각하기를, 야, 이거 바다 세상은 모든 게 다 속전속결이구나. 이거 육지하고는 좀 차원이 다른데. 그래서 그 망해사 짓는 일을 빨리 서두르라 명하고, 이 가만히 보니 이 젊은이가 이 관상이 예산인물이 아니로구나. 신라 조정을 위해 큰 재목이 될 쓰임새라 생각하고 처용을 내리고 신라 조정으로 사람으로 데리고 갔었겠다. 하지만 처용은 궁궐 생활에 적응을 하지 못하고 날이 갈수록 수척해지는구나. 아, 그도 그럴 것이 망망 대해서 놀던 그런 청년이 말이야. 쭈아터지 국내에 있으니까 이게 깝깝해서 이게 살겠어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옛날에 우리 조상들도 이 대륙과 해양을 넘나들었던 민족인데, 예? 여기 궁궐 딱 갇혀 있으니까 되겠어요. 근데 그래서 아마 헌강왕이 이 향수병이라 생각하고 혹시 <clears throat> 처용한테 집에 한번 갔다 올래? 그런데 그건 또 그렇지 않대. 그런데도 날이 갈수록 수척해지니 이 걱정을 하다 못한 헌강왕이 어의를 시켜가지고 처용을 한번 진명을 살펴보게 하였겠다. 이때 여러분들이 어의 하셔야 돼. 어의를 시켜서 진명을 한번 살펴보게 하였겠다.
어이.
그렇지. 추임새는 이게 어의가 이게 추임새예요. 여러분들이 어의 추임새를 잘하면 전부 여러분들이 이제 임금이 되는 거야, 임금이. 아셨죠? 어의를 둔 임금. 다시 한번. 뭐라고요? 어이. 그 어의가 처용을 진명을 하고서는 헌강왕 앞에 나타나서 하는 말이, 폐하 아래옵기 황공하오나 저 친구는 지금 상사병과 향수병에 시달려서 백약이 무효한 상태입니다. 헌강왕이 깜짝 놀랐겠다. 아니, 상사병까지? 그러면 상사병이 몇 프로고 향수병이 몇 프로더냐 그랬더니 상사병이 89%고 향수병은 11%에 불과합니다. 아니 그렇다면 처용의 마음을 사로잡은 여인이 이 궁궐 내에 있단 말이 아니냐? 그 의금부를 당장 가동하여서 그 여인이 누군지 빨리 색출하도록 하여라! 요즘 국정원 있죠? 옛날에 의금부. 그래가지고 그 여인을 딱 데리고 와서 그랬더니 헌강왕이 야, 절세 미인이거든. 속으로는 지 후궁으로 삼고 싶지만은 또 이제 또 처용이 또 마음을 또 뺏은 여인이란데 차마 그러지 못하고 헌강왕 왕의 신세로 팔자에 없는 그 매판 노릇을 하고 다 그때부터 이런 핑계 대가지고 자기 만나게 하고 또 저런 핑계 대가지고 자기, 아, 왕이 직접 나서니까 이게 뭐 일사천리가 되는 거요. 그 여인도 이 처용을 점점 좋아하게 되어서 결국은 둘이 짝을 짓게 배필을 짓게 헌강왕이 아주 역사적인 일을 하였구나. 박수! 그때부터 처용 얼굴에 생기가 돌고 웃음꽃이 피는구나. 예쁜 아내와 나들이도 하여보고 도란도란 말동무도 하여보고 맛있는 음식도 함께 먹고 신혼깨가 쏟아지는구나. 예. 이렇게 이제 상사병이 해결되니까 향수병은 저절로 해결되었겠다. 이렇게 상사병과 향수병이 해결되자 처용이 신라 조정을 위해서 그리고 백성을 위해서 본격적인 자기 일을 하느니 급관이라고 하는 높은 벼슬을 맡은 처용이가 과연 무슨 일을 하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네. 살펴볼까요? 네. 좋아요. 이 처용이 아마도 저 같은 광대 기질을 타고났던가 보더라. 처용이 거듭나서 처용이 거듭나서 살아볼래 아픈 사람 치료도 해주고 외롭고 쓸쓸한 사람 노래도 불러주고 춤도 춰가면서 심금을 달래주니 살아볼래 고관대장 비스라치는 물론이요 백성들에게 인기가 쫙쫙쫙 퍼져서 여기저기 불려다녀 한노름에 다닌데니 남진 나훈아 방탄소년단 남부럽지 않는 인기스타 되었구나. 박수!
아이, 오늘따라 아주 그냥 북이 착착 달아오네. 아, 맞다. 이렇게 처용이가 본인의 급간이라는 일을 막 그냥 열심히 열심히 일을 하는데 그냥 온 신라 조정을 돌아다니면서 그냥 그 산간 벽지까지 가면서 백성들에게 체육도 해주고 풍류 콘서트도 하고 바닷가 앞에서 해양 콘서트도 하고 무슨 콘서트란 콘서트를 그냥 막 그냥 마구잡이로 다 하는구나. 이렇게 바쁜 일정을 소화하다 보니 이 신혼인데도 불구하고 집에 들어가는 시간이 점점 늦어지던 것이었다. 그러던 어느 날 아마도 건강왕 23년 뭐 가을쯤 되었던가 보더라. 어느 추석날 그날도 처용이 여기저기 풍류 콘서트, 달밤 콘서트 이런 거 하다가 밤늦게 집에 들어가는데 집으로 들어가서 침상으로 들어가는 찰나 처용이 어떤 장면을 목격하더니만 조용히 뒤로 물러나더니 마당에 나와서 달밤에 춤을 추면서 소리를 하던 것이었다. 다들 예측하셨겠구만. 이게 바로 그 유명한 신라 향가의 처용바였던 것이었던가 보더라. 서라벌 달 밝은 밤에 남들이 논이다가 집에 와 들어와 보니 다리가 내 시여라 둘은 내 것인디 둘은 네 것인고 복이 내 것이려마 빼앗긴 듯 어이 어이 아이고 대범하나 성난데 해. 4월 달 밝은 밤 깊은 가을밤에 밤들이 논이다 집으로 가는데 들어와 보니 어디 웬일인가 다리가 내시여라. 아하, 둘은 내 것인디 둘은 네 것인고 어디 내 것이련만 빼앗긴 지금은 이제와 어이하리. 꿈이로다 꿈이로다 모두가 꿈이로다. 너도 나도 꿈속이요 이것저것 꿈이로다. 꿈 깨이니 또 꿈이요 개인 꿈 그 또한 꿈이로다. 꿈에 나 꿈에 살고 꿈에 죽어가는 인생 부질없다 깨어있는 꿈, 그 꿈을 꾸어서 무엇을 알거나. 박수! 들어와 자리를 보니 어이 웬일인가 다리가 내시여라. 하하, 둘은 내 것인디 둘은 네 것인고 어디 내 것이련만 빼앗긴 지금은 이제와 어이하리. 외로운 이 마음 나 홀로 하리.